오늘은 여기 차박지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해갖고 한번 돌려봅니다. 내가 지금 어떤 곳에 있는지, 남영 해돋이 해수욕장. 제가 차를 여기다 대놓고 이틀 밤을 잤는데 하루 더 자야 될 것 같아. 저쪽에 저쪽 건물이 화장실, 샤워실, 온수 물론 나오고 2만원 내고 잤는데 첫날은 무료, 둘째 날부터 2만원. 내일은 또 추가하려면 10,000원을 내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차박지에서 너무 좋은 위치가 있어 갖고 한번 촬영을 하려고 텐트 안으로 들어갑니다. 내 텐트. 이 짝에 오늘 빨래 좀 널어놓고 텐트 안에 들어와서 여기가 너무 이름도 없는 섬이 하나 있는데 지도에서 아무리 찾아보려니까 안 나오더라고. 근데 오늘 내가 지금 우리 텐트 이쪽에서 딱 보니까 섬이 돌섬이라 그러나 바위섬이라 그래야 되나, 아니 있어갖고 소나무 사이, 애기 소나무 사이 두 개 사이로 저기에 돌산인가 있는데 한번 당겨 볼게요.
더 이상 안 땡겨지네. 이 지도에서 네이버 지도에서 다 찾아보고 카톡, 카카오 앱에서 다 찾아봤는데 요거는 명칭도 없고 그냥 무인도인지 어떻게 돌섬인지 안 나와 있더라고. 또 분위기 맞춰주려고 배가 한 대 또 지나가네. 그 옆으로. 감사하지 뭐. 혹시 줄에 밀려보면은 배는 보이나? 배도 잘 안 보이네. 땡겨야 되네. 무인도 앞으로 배가 통과해서 갈라 그러네. 너무 조용하고 한적하고 호젓하고 정말 그림이에요, 그림. 도시에 살면서 이런 데서 한두 번, 한 일주일 살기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배가 이제 저 섬이 이름도 없는 무인도 섬 두 개를 지나가 버렸네. 요거를 이게 원래 상태로 하면은 섬이 안 보여. 그냥 소나무 두 개 사이, 애기 소나무 두 개 사이. 분위기도 너무 좋고, 야, 이 애기 소나무 얘 두 개가, 아, 또 분위기를 이렇게 잡아주네. 그러면 먼 데서, 내 텐트 자리하고 한 바퀴, 주위 환경을 둘러보면서, view나 경치나 그리고 우리가 상상한 만큼 좋은 건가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은 저기 섬 있는 대로 가기 위해서는 얘를 고정하면은 아무리 흔들어도 거기만 봐. <clears throat> 아무리 흔들어도.
이쯤에서 돌려볼게요. 여기서 나라호 전망대 다 보이고, 이쪽은 나의 텐트 자리. 여기가 바람이 차 앞으로 항상 늘 불기 때문에 텐트가 바람의 영향을 안 받아. 너무 좋아. 어떻게 하늘에 너무 청명하고 가을 하늘같이 너무 청명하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이쪽 소나무 숲에 텐트를 치고 있는데, 지금도 치고 있네. 근데 나는 소나무 때문에 view가 가리지. 물론 소나무 숲으로, 소나무 향으로 뭐 치톤 피트인가? 그런 거 있다 하지만 view가 가리는데, 나는 그쪽을 선택 안 했고, 소나무가 view를 안 가리는 이 위치를 잡았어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시간이 나면은 여기 좀 멀다면 머는데, 하루 2만원 내고 샤워하고 온수 쓰고 화장실 쓰고 물 그냥 충분히 쓰고 그러면 정말 기가 막힌 자리 같아. 여기가 고흥의 남열리 남열 해수욕장. 그냥 해수욕장이 아니고 해돋이, 해맞이, 달맞이를 할 수 있는 해수욕장. 물론 그거 보려면 부지런해야지.
아침 5시 반, 지금은 5시 반 정도에 해가 뜨고, 달은 해는 여기서 뜨고, 달은 이쯤에서, 현재 이쯤에 뜨더라고. 이쯤에 뜨는데, 예, 한 8시 반 넘어서 9시쯤에 이쪽에서 달이 뜨더라고. 부지런해야지. 오늘은 여기 서핑은 안 하네. 이렇게 하고, 나는 여기 저 전망대로 한번 올라가 보려고. 여기까지.